C타입 유선 이어폰 5종을 비교합니다. 브리츠, AKG, 오디오테크니카 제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브리츠 C타입 이어폰. 화이트와 실버의 조화가 돋보여요. 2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고음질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반값. 삼성 AKG 이어폰으로 풍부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갤럭시와 완벽 호환, 인강, 게임 몰입도 up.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잡으세요. 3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이어폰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USB C타입으로 편리하게 10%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아이리버 C타입 이어폰으로 깨끗한 음질을 만끽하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C타입 유선 이어폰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